사울은 하나님의 사랑을 정확히 이해하지 못했기 때문에 이런 비극이 일어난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살리는 사랑입니다. 죽이는 사랑이 아니라는 거예요. 어떻게 그 사랑이신 하나님을 믿는 자가 사람을 죽이고 그들을 핍박할 수가 있다는 말입니까? 유대인들의 탈무드에도요, 이런 말이 있어요. 한 생명을 구하는 자는 전 세계를 구한 것과 같고, 한 생명을 파괴하는 자는 전 세계를 파괴하는 것과 같다라고 유대인들의 탈무드에도 이렇게 나와 있다는 겁니다. 칸트가 인간이 타인의 목적을 위한 수단이 되어서는 안 된다고 말한 것처럼 하나님의 사랑은요, 유대교에서 원래 가르치는 사랑은요, 결국 한 사람 한 사람의 존재를 소중히 여기는 데부터 시작을 된다는 거예요. 저 사람은 나보다 못하니까, 저 사람은 유명하니까 차별을 두는 것이 아니라 모든 사람을 하나님의 사랑으로 평등하게 사랑하고 귀중하게 여기는 것이 하나님의 사랑의 방식인데 사울은 그렇게 하지 못했다라는 겁니다. 유대교의 정수를 배운 자가 하나님의 사랑의 정신을 문자적으로만 배웠을 때 이런 비극이 일어난다는 것을 사울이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신앙생활을 글로만 배운 사람들, 가슴으로 배우지 못하고 십자가를 눈으로만 본 사람들은 그 십자가의 진정한 의미가 무엇인지를 모르는 사람들은 그 안에 사랑이 없이 차짓한 신앙이 자리 잡게 된다는 겁니다. 종교적 미사여구와 예식과 율법과 원칙에 심취한 자가 그 안에 진정한 사랑을 잃었을 때 사람들을 정죄하고 괴롭게 하는 무서운 괴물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교사가 제자를 사랑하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유치원 교사가 아기를 싫어하면 어떻게 될까요? 경찰이 사명감도 없이 공무원이라고 생각해 월급 받는 직장이라 생각하면 목숨 걸고 살인자를 잡는데 뛰어들지 않을 것입니다. 목회자가 돈과 명예를 쫓으면 어떻게 될까요? 정치인이 정의롭지 못할 때 비극은 시작됩니다. 여러분, 국부론이라는 책이 있는데 첫 페이지에 빵가게 주인에 대한 얘기가 나옵니다. 그 어떤 빵가게 주인도 절대로 동네 사람들의 행복한 아침을 위해서 빵을 굽지는 않는다라는 말로 그 책은 시작돼요. 그 세상은 더 이상 희망이 없는 세상입니다. 그런 빵집 주인만 있는 그 세상은 희망이 없는 세상이에요. 빡빡한 경제에서도 여전히 배고픈 아이들을 위해서 무료로 빵을 나눠주는 그 한 사람의 빵집 주인이 있을 때 이 땅에는 사랑이 있고 온기가 유지되는 세상이 된다라는 겁니다.
사울은 하나님을 사랑했지만 하나님을 진정 사랑하는 데는 실패한 것입니다. 사랑 없이 하나님을 사랑한 것입니다. 그의 하나님 사랑은 사람을 죽이고 사람을 억압하는 차가운 신앙으로 변해져 있었던 겁니다. 많은 부분에서 유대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비틀고 오해합니다. 십계명의 예를 들면 유대인들은 십계명을 인간이 의로워지기 위해 하나님이 주신 법이다 하여서 그것을 규칙으로 확대시키고 율법으로 발전시켰어요. 십계명의 본질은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을 하는 방법을 알려주신 건데 그것을 왜곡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은 결국 이웃 사랑으로 흐르게 되어 있다라는 겁니다. 이웃을 사랑하다가 하나님을 발견하는 경우는 있다 해도 극히 드뭅니다. 이웃을 막 사랑하다 보니까 하나님을 거기서 발견할 경우도 있는데 극히 드물다는 거예요. 그런데 뭔가 확실한 거 하나는 뭐냐면 하나님을 진심으로 사랑하는 사람이 이웃을 사랑하지 않는다는 것은 절대로 말이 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결국은 그 사랑의 물줄기는 흐르게 돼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잘 믿는다고 하는 사람이 주변 사람에게는 관심도 없고 누가 어려움을 당하였다 하여도 신경도 안 쓴다는 것은 말이 되지가 않는 겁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인간을 회심시킵니다. 다른 사람이 나를 어떻게 해주는가에만 촉각을 세우고 그것에만 관심 있는 자존심 세우던 사람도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는 순간 내 이웃을 도울 일이 없나? 내가 해줄 일은 없나? 기도해줄까? 기도 제목이 뭐야? 관심이 생긴다라는 겁니다. 사랑이 싹 트면 그 안에 관심이 따라오게 돼 있다라는 거예요. 또 한 가지 또 뭐가 있습니까? 용서와 희생이 따라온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은 용서와 희생이라는 겁니다. 나를 반대하는 사람을 원수처럼 여기던 사람도 하나님의 사랑을 알게 되면 섣불리 미워하거나 원수 맺지 못한다라는 거예요. 오히려 한 번 더 용납하고 한 번 더 생각하고 또 그를 어떤 이유로 그렇게 했을까 한 번 더 그 사람에 대해서 고려하고 노력하게 된다라는 것이에요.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능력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을 믿는다면서 우리는 얼마나 그 사랑을 압니까? 또한 하나님의 사랑을 나타내는 올바른 기술을 우리는 갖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사랑을 입었다고 하면서 우리는 얼마나 그 사랑을 이웃에게 전하고 있습니까? 믿기 전과 믿은 후의 삶이 변화가 없다면 그것은 정말로 큰 문제입니다. 더 나아가 믿고 나서 여전히 원수 짓고 나의 감정만 중요하고 나에 대한 대우만 중요한 삶을 살고 있다면 회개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나 때문에 교회를 나오고 싶어야지 나 때문에 교회를 안 나오고 싶은 사람이 있다면 그것은 문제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법을 배우고 그 기술을 익히는 것이 신앙생활을 하는 것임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